여러분 차렷 경례 수고하고 고생해주신 우리 태금정 예술단원님들한테 격려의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세요. 이 땡볕에 이렇게 와서 예쁜 공연을 보여주시는데 여러분들은 돈도 안 내고 그냥 닦는 거잖아. 우리는 모시온이라고 힘들었어요. 박수 한번 수고하신 분들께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좀 있으면 또 이분들을 초빙해서 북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북이 정말 웅장하고 멋있거든요. 가시지 말고 어, 엿도 이렇게 구강 운동도 좀 하시고 여기 앉을 자리 없으면은 저희가 얼마든지 깔아드리니까 구경들 하시고 좀 있으면 한숨 돌리고 정말 난타 북을 한번 또 멋있게 보여드릴 겁니다. 가시지 마시고 구경들 하시고 앵콜 해주시고 이럴 기회 아니면 어디서 보시겠어요. 우리 태금정 예술단원님들이 정말 시간 어려운 시간을 쪼개서 오셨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이따 다시 한번 북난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또 각설이 거지가 계속 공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신나는 가면 또 뛰고 놀아야 되겠죠. 이렇게 관객이 많을 때. 오빠 거기 부부들 그렇게 그늘에 서 계시는 거 좋은데 어차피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구강운동도 좀 하시고 우리한테 이거 관람료 안 받았잖아. 엿도 좀 드시고 그렇게 해야 우리 엿장수들도 먹고 살죠. 많이 좀 도와주시고. 자, 지금부터 또 저희가 또 엿장수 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곡항 남자들 박수! 헤이! 어이씨오! 어이씨오! 헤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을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너 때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라단다. 전곡항 남자는 전곡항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더라. 박수.
얼씨구, 어서오세요. 더우시죠? 앉으세요. 앉아서 좀 이따 또 즐거운 노래 시간도 다 드릴 거고 관객하고 같이 합니다. 저희들은. 얼씨구, 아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잔물 파도를 담고 두 잔술에 하늘을 감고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전곡항 남자는, 전곡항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어휴, 앉아. 자, 사람이 나이는 먹어도 살아있는 거는 여전하고 숨 쉬고 공기 마시는 거는 나이에 연령에 관계없이 다 똑같습니다. 즐기고 사세요. 헐. 한곡도 없습니다. 십팔 번 노래 이맘저맘 달래버렸고 세월이 흘러가도 불타는 가슴 이 가슴에 사랑을 해. 쿵짜다 쿵짝 너에게 머리에 간장해. 그건
아니, 저 얘기 아니고
사랑도 좋고 명예도 좋고 돈도 좋지만 노래는 나의 삶의 엔돌핀이며 오늘도 노래 부른다. 얼씨구 쿵짜다 쿵짜다 쿵짝 노래를 들으면 이 가슴이 펑펑 뚫리네. 얼씨구 오빠 앉으세요. 언니한테도 안고. 한곡도 뽑으세요. 십팔 년 아주 그냥 죽여주세요. 청춘이 흘러가도 목소리만은 아직도 사랑해요. 쿵짜다 쿵짝 노래게 소리 애간장 태우네. 그거 철절 잘도 넘어간다. 사랑도 좋고 명예도 좋고 돈도 좋지만 노래는 나의 삶의 엔돌핀이야. 오늘도 노래 부르고 얼씨구 쿵짜다 쿵짝 쿵짜다 쿵짝 노래를 들으면 이 가슴이 뻥뻥 뚫리네. 이 가슴이 뻥뻥 뚫리네. 하나 둘 셋 넷 피. 말 잘 듣죠? 더워도 말을 잘 들어주면 할 맛이나 뭐 땀은 둘째 치고 더워도 관객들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저희는 최선을 다합니다. 다 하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한 곡 더 드리고 준비하세요. 탭댄스 가수님을 제가 또 초빙을 할 거예요. 조금 정말 멋있는 분이시고 저희 또 영상 감독님이자 이 탭댄스 가수 출신이에요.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 다들 보시고 연세하고 나이하고 관계없어요. 즐기고 살면은 이렇게 다 잘하실 수 있고 다 잘하거든요. 제가 이제 준비하실 동안 지금 준비됐습니까? 아, 네, 탭댄스 가수님. 자, 여러분 지금부터 모실 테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시고 저 뒤에 선글라스 오빠. 오빠는 내 거야. 내가 아까부터 점 찍어놨어. 이제 요거 끝나고 나면 노래도 한번 하고 연, 영원히 나 거요. 내가 나중에 짬내가 다시 만나자고. 자, 우리 탭댄스 가수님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 잘하시라는 격려 차원에서 더 멋있게 하시라는 차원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박수! 와!
아, 예. 자, 고생하시는 저희 탭댄스 가수님한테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 지금부터도 볼거리가 무궁무진하거든요. 이제 저희 또 태금정 단원님들이 나오셔서 좀 이따가 복난타도 보여드릴 거고, 오늘은 정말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음, 마흔두 살이잖아요, 뭐. 아, 노래 부르시고 춤추는 거 보니까 마흔두 살이요.
저희 또 태금정 품바님이 나오시면 이 분위기 또 어찌할까나 난 모르겠네.
아, 내가 우리 동네에서 사십이 년생이에요.
그러니 앉으셔갖고 오늘 가시지 말고 지금부터 이제 살랑살랑 봄바람도 불어오네요.
사십이 년생? 사십이 년생. <laughs> 우리 동네에서 내가 고무줄 나이라.
아, 봄바람이 아니네.
가을바람.
가을바람이네. 이제 땡빛에 대갑박도 가네요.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박수 많이 주시고 너 잘하라는 차원에서 차렷 경례 금빛나 인사 다시 한번 더 올립니다. 자, 박수. 박수 안 치면 머리박 안 된다니까.
건강, 건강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자, 조용한 곡 이제 한 곡 내보내드리겠습니다. 어디로 갈 거나 이런 거 한번 저기 뒤에 분들 좋으실 것 같아. 이런 노래 안 들어보셨을 거야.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또 신나는 노래도 한번 올리고, 이제 우리 그 다음에는 우리 태금정 품바님이 또 준비하고 계시고 볼 게 많습니다. 그리고 관객들이 노래하시고 싶으면 언제든지 노래하시고 신청곡 미리미리 말씀 주시면 저희가 다 불러드립니다.
어디로
어디로
갈 거나
어디로
어디로 갈 거나
갈 거나 내 님을 찾아서 어디로 갈 거냐.
우리 엄마가 사삼 년생이라 엊그제 팔순에서 팔순. 사삼.
이 강을 건너도 내 쉴 곳은 아니요, 저
내 입이 내가 뒤척이야.
아니에요. 뭐가 주책이에요.
산을 넘어도 머물 곳은 없어라.
제일 좋은 거죠. 좋을 때 하고 살아야 좋아요. 다른 것도 배워야지. 다른 거 배워야죠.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다 배워. 계속 배우는 게 제일 좋아요.
오셔, 어디서 오셨어?
있을까,
우리 광명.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
아유, 서울 사람들도 우리한테 많이 와. 서울로. 태금정에서 딱
나 여기 처음 와봤어요.
어?
처음 와봤어요.
여기? 우린 안양에 있다니까.
안양에 살아요?
세상 오시다니까, 이걸. 안양에 전국적으로 부산에서도 여기 안양에 살아도 태금정인데, 그 사람이 유명해가지고, 아주 뭐, 남산 전국에서
아,
따라 내일은 어디로 달빛새조차
예, 안양으로 놀러 오세요. 광명서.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 자, 흔들고 노세요. 나오세요. 엉덩이 방덩이 요런 것도 해도 되고. 아름다운 내 권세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한 장만 배우는 여자 바꾸면 버가시고 보면 외과라 가마산에 멀어지는 아름다운 내 은세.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의 누구 알았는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얼씨구 신난다 좋다. 해. 미워할 수 없는 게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을 흘리네. 정을 주는 아름다운 내 은세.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의 누구 알았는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얼씨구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어휴 좋다. 어휴. 자, 지금부터 이제 한 곡만 더 올려드리고 저희 태금정 품바님 한번 모시고 또 이제 좋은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또 북난타도 준비되어 있고 보여드릴 거 무궁무진하니 쉬었다가 한참 쉬었다 가시고 노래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미리 또 저한테 귀띔을 주시면 제가 노래할 타이밍도 다 만들어. 여기는 관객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한마당이에요. 저희들만 뭐 너희들 거지 각설이니까 너희들끼리 마음대로 하라 이건 아니고 오시는 분들 분들 한 분 한 분도 다 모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겁니다. 준비하고 계시다가 저한테 귀띔만 주세요. 그 엿독 배달도 합니다. 나오시기 힘들면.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어이씨 어떤 일처럼 다시 일어나 여러분 덕분에 뭐그 잘난 것도 잘난 것도 없는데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사랑의 이름으로 울분의 세월을 견디며 마음을 다스리며 사.